복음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안식일이 지나고 주간 첫날이 밝아올 무렵 마리아 막달레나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다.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났다. 그리고 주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더니 무덤으로 다가가 돌을 옆으로 굴리고서는 그 위에 앉는 것이었다. 그의 모습은 번개 같고 옷은 눈처럼 희었다. 무덤을 경비하던 자들은 천사를 보고 두려워 떨다가 까무라쳤다. 그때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찾는 줄을 나는 안다. 그분께서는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께서는 되살아나셨다. 와서 그분께서 누워 계셨던 곳을 보아라. 그러니 서둘러 그분의 제자들에게 가서 이렇게 일러라. 그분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보다 먼저 갈릴레아로 가실 것이니 여러분은 그분을 그곳 갈릴레아에서 뵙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이 내가 너희에게 알리는 말이다. 그 여자들은 두려워하면서도 크게 기뻐하며 서둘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소식을 전하러 달려갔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마주 오시면서 여자들에게 평안하냐 하고 말씀하셨다. 여자들은 예수님께 다가가 엎드려 그분의 발을 붙잡고 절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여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레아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들은 그곳에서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강론은 인천교구 주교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무기력하게만 보였던 십자가상의 죽음이 끝이 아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인간의 눈에는 무기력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인류 구원을 위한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은 악을 짓밟고 승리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목숨까지 내놓는 자기 희생을 통한 사랑만이 인류를 구원할 힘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 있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상을 살아갈 수 없는 불편함과 답답함, 병에 대한 두려움, 질병의 고통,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걱정, 이에 따르는 대인 관계에서의 어려움 속에서의 고통, 경제적 고통, 하지만 이런 어려움 속에서 우리에게 기쁨과 희망을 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방역 당국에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 의료진들, 남몰래 도움을 주었던 많은 사람, 이같이 모든 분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질병의 고통에서 생명으로 나아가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이같이 인간에 대한 사랑과 헌신이 생명을 낳게 합니다. 이런 희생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부활의 삶이 무엇인지를 느끼게 됩니다. 또한 이번 사태를 보면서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환경에 대한 문제를 생각합니다. 환경을 위해 우리 스스로가 헌신해야 할 필요성이 절실히 요구되는 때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진심으로 축복드리며 그 은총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충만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주님 부활 대축일에 천주교 인천교구장 정신영 요한 세례자 주교.